우리 단타 신입 공부방이에요. 네, 되게 귀여운 방이죠. <laughs> 이렇게 지금 예, 현재 그 저 포함해서 열한 분 정도가 요 신입 공부방에 참여를 하고 있어요. 네, 그, 어, 채널이 좀 재편이 되면서 공부방들이 좀 많이 줄었죠. 이렇게 지금 일 호 단타 공부방이 있고요. 네, 그리고 어, 양매매 기법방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채널의 방 편성이 좀 축소가 됐어요. 그리고 양매매 실전방이 있습니다. 양매매 실전방이 있고, 그리고 별도로 지금 우리 운영되고 있는 삼 호 단타 공부방이 아직까지 네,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종목 발굴팀이 또 이렇게 운영이 되고 있죠. 해서 현재 대략 한, 저 개인적으로는 한 여섯 개 정도 네, 단톡, 단톡방이 네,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우리 단타 신입 공부방, <laughs> 네, 아주 그 정말 주린이들을 위한 방이에요. 네, 주린이들을 위한 방이고, 어, 정말 오로지 공부하는 방입니다. 네, 열심히 공부하는 방이고요. 어, 그 신입 공부방이 운영되는, 네, 운영 지침이 있어요. 그거 한번 볼게요. 자, 어, 단타 신입 공부방에서는 한 달 동안 매매가 금지가 됩니다. 네, 한 달 동안 매매를 하지 않습니다. 단타 신입방에 오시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그 주식 경력이 아주 초보인 분들, 거의 육 개월 이내, 뭐 한두 달 이런 분들이 주로 오시는 거고요. 우리 채널에서 어, 새로 입장하시는 분들 중에 경력, 주식 매매 경력이 있으신 분들은 제가 곧바로 그냥 일 호방으로 보내드립니다. 바로 일 호방으로 보내드리고, 어, 제가 상담을 해서 정말, 정말 주린이다, 이제 막 정말 주식 공부 해보려고 하는 분들이다 싶을 때, 네, 일 호방에서 그 신입 공부방에서 같이 공부를 진행합니다. 한 달 동안 매매 금지고요. 네, 동영상 공부 앞으로 하면서 동영상을 처음부터 네, 이렇게 댓글 달아가면서 열심히 매일 공부하고요. 그리고 공부 노, 노트도 작성합니다. 개인별로 자필로 공부 노트 작성하고 그거 매일 캡처해서 네, 신입 공부방에 올립니다. 장중에는 일체 매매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관심 종목 그 추적 관찰하고 이미지 트레이닝이라고 해야 되죠. 모의 매매 개인별로 진행하고, 그리고 각종 검색기에 뜨는 종목들 가지고 네, 장중에 공부하고 장 끝나고 역시 공부합니다. 어, 그리고 제가 저하고 직접 네, 공부하면서 저와 같이 오직 다섯 가지 패턴 플러스 거래량의 매매 기법만을 네, 공부하는 네, 그런 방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그 방에서는 이렇게 실제로 개인별로 어, 이런 노트를 작성을 해요. 이 보면 보이시죠? <laughs> 우리 마니님께서 지금 참여하고 계신 분 중에 한 분인 마니님께서 그 작성하신 노트를 지금 보고 계십니다. 네, 이렇게 지금 노트를 작성해서 매일매일 이거를 어, 작성한 노트를 캡처 화면으로 해서 그 신입 공부방에 네, 같이 공유를 해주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어, 많은, 아직 제가 지금 인원은 신청자분들은 좀 많으셨는데 제가 선별적으로 정말 초보분들만 받으려고 네, 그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양매매 실전방이 또 우리 채널에서 운영되고 있죠. 네, 실전방이 운영되고 있고요. 현재 저 포함해서 여섯 분 정도가 계시고, 실전방에서 진행하는 현재 시드 운영 규모가 대략 사억 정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개인별로 해서 그 누적 그 운영 시드가 대략 지금 한 사억 정도 네, 운영돼서 수익 아주 잘 내고 있습니다. 네, 양매매 실전방은 어, 대주매도와 신용매수를 동시에 진행하는 양매매 기법을 실전으로 매매를 진행하는 방입니다. 네, 그리고 어, 기본 참여 시드가 대략 한 오천만 원 이상부터 참여가 가능하세요. 네, 그래서 기본 시드 오천만 원, 평균 어, 적정 시드는 일억 정도 됩니다. 일억 정도 돼서 현재 저 포함해서 여섯 분 정도가 네, 이렇게 지금 어, 양매매 실전방에서 대주매도와 신용매수를 통한 네, 양매매를 네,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그 업종지수 차트 한번 보고 갈까요? 네, 요거 지금 보면 이게 지금 코스닥 지수 육십, 육십 분봉 차트예요. 뭐 일봉도 보면 아시겠지만 지금 추세가 일봉상에서는 지금 일목균형표 구름대에 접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리고 장대 음봉, 오늘 장대 음봉 떨어졌죠? 어, 분봉 일봉 차트상 그 이십이 평을 데드 크로스를 냈고요. 지금 오이평이 이십이 평을 수직으로, 네, 수직으로 지금 이렇게 지금 그 데드 크로스를 내려고 접근하고 있어요. 그러면 당연히, 어, 조만간은 좀 그 지수의 흐름이, 어, 하방으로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육십 분봉상으로 봐도, 자, 이렇게 보면 보이시죠? 이제까지의 흐름을 한번 볼게요. 자, 육십 분봉이 지수, 이거 지수입니다. 코스닥 지수가, 자, 아무리 땡겨봐도 여기거든요. 여기예요. 이 부분이죠. 여기서 육십 분봉상의 구름대를 관통해내는 이, 이, 이 구름대를 관통해내는 모습이 나왔고, 그리고 이 기간 동안 구름대를 지지를 받으면서 이렇게, 이게 뭐 구름대를 지지받으면서 오늘 드디어 최근에 이렇게 구름대를 이탈, 하방으로 이탈하는 모습이 나왔어요. 그렇다면 추세가 바뀌었다라고 보셔도 됩니다. 자, 그럼 이후의 흐름이 어떻게 될 것이냐?
지금 일단 육십 분봉 차트가 어떤 방식으로든 이 구름대와 좀 접해야 돼요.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구름대와 접하는 모습이 먼저 나와야 됩니다. 일 차로 여기 이 부분 보이시, 보시는 것처럼, 자, 요, 요 차트를 한번 볼게요. 여기 차트를 조금 옮겨가지고 요렇게 구름대 하방으로 진행될 때 어떤 모습이 나오는지, 자, 이렇게 보이시죠? 전에 차트, 앞전 차트예요. 요렇게 구름대 하방으로 이탈이 이루어지면 일단 이렇게 구름대에 접해서 이 구름대를 관통하는 모습이 한 번 또 나와야 돼요. 근데 구름대를 관통하기 위해서 이렇게 몇 번 시도를 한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런 몇 번 시도가 이루어져야 됩니다. 이런 이 시도가 이루어지고 드디어 관통하는 모습이 나와야 된다면, 자, 그러면 현재 차트로 돌아가 볼까요? 현재 차트로 돌아가면 지금 아직 구름대에 접근도 하지 않았죠. 그렇다면 일단 지수가 어쨌든 횡보든 하락이든 구름대로 접근하는 모습이 나와야 줘야 된다. 그 다음에 이 구름대와 만나는 모습에서 구름대를 관통해내는 모습이 나와야 재차 상승으로 진행이 될 수 있다라고 보신다면 당분간은 지수는 좀 하방으로 유지가 진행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셔도 네, 괜찮을 것 같아요. 이럴 때 양매매 기법이 제대로 빛을 발합니다. 지금 이렇게 지금 그 씨에스윈드라고 하는 종목이죠. 이만큼 지금 최근에 육십 분 봉상으로 봐도 이만큼 추세 하방이 나왔죠. 근데 이 추세 하방이 나오기 전에 이만큼 또 상승 추세가 나왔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지금 양매매 기법에 참여하고 있는, 우리 실전방에 참여하고 있는 분들은 당연히 계좌가 자연스럽게 수익을 내고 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laughs> 네, 여러분들 중에 그, 어, 양매매 기법 실전방에 참여하시고자 하시는 분들은 네, 기본적으로 시드가 오천만 원 정도 이상, 이게 최저 시드예요. 최저 시드 오천만 원이 준비가 되고, 대주매도 교육 다 받고 모의 투자 이수하고 증권사별로 대주매도 하겠다는 시-, 신청이 되고, 그리고 대주매도 관련된 동영상 공부 다 마치고, 그렇게 되면 이제 그 다음에 저와 상담을 거쳐서 양매매 실전방에, 어, 입장이 가능합니다. 네, 그러면 그때부터 실전 매매가 진행될 수 있습니다. 네.